음, 이걸 타려면 또 뭐가 있어야 되겠구나. 아니, 제가 이 게임을 꽤, 그러니까 하루 종일 플레이 하는데도 편집을 하다 보면은 분량이 얼마 안 나오더라고요. 이유가 있었어. 계속 편집을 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이게 퍼즐이다 보니까 답답한 부분이 많아가지고 편집을 좀 많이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분량이 자꾸 얼마 안 나와. 그래서 아, 이 정도면 많이 했겠, 했지? 했겠지? 하다가 막상 편집할 때 보면은 뭐야? 왜 이거밖에 안 돼? <laughs> 아, 아, 아우, 쏘리. 집중을 해야 돼. 아, 그래서 이게 있었구나. 아휴, 나만 고생. 어, 어, 난 뒤로 가야지. 빛이 있기 때문에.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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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자,
They speak as if everything they say is true.
진실? 이게 약간 정말 어, 오.
Why do you fear them?
Fear whom?
아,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맞추고 먹는 건가? 아하. 먹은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잘 맞추고 비켜봐. 아우, 야, 각도 되게 안 맞네? 아, 정말. <laughs> 이렇게 안 맞을 수가 있을까? 아, 돌아갈 때 먹는 걸로 해도 되는데. 앞으로 조금 더 가야 될 것 같다. 아, 요쯤, 요쯤 되지 않을까? 그렇지. 어, 야, 저거 뭐야? 얘는 왜지? 아, 애매한데? 살짝만? 왜 안 맞을까? 맞추기 어렵네. <laughs> 됐어. 명령이 아니다. 그저 조언일 뿐. 아, 돌아간 다음에 저걸 갖다 대주면 되겠다. 그러면 난 그냥 가면 되니까. 조언을 해주는 건데 명령처럼 들린다 는 말인 것 같아요, 주인공은. 근데 그림자는 뭐 딱히 그렇게 경계하지 않는 것 같고.
Sometimes I feel I should just.
오, 오십삼 개야. 그림자는 조언이라고 그냥 듣는 것 같아요. 주인공은 약간 아닌데? <laughs> 이런 느낌?
I need some calm.
침착해야 해.
아, 아, 이런다. 음흠. 이렇게 되면은,
I need some time.
아, 이게 아닌데. 아, 이걸 갖다 놓으면, 아, 그럼 잠깐만, 얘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상자가 꽤 크단 말이에요? 어, 작아진다. 얘가 일로 와야 되는데, 그러면 그렇게까지 하려면 방법이 뭐가 있을까? 어, 얘는 왜 안 돼? 이상하다. 이게 돼야 되잖아요. 왜 얘는 안 되지? 어, 쟤 왜 안 될까? 너만 가봐. 내 이럴 줄 알았어. 그치? 뭔가 이상하다 했다.
Stop pretending you know the way. Hear me out. You need some help.
길을 모르네? 자네들은 출구로 향하는 길을 모르네. 시간이 필요해. 문제는 얘가 마지막 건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지? 왜 나는 인식을 하고... 아!
I need some help.
와, 제작진 진짜 머리 너무 뛰어난 거 아니에요? 와, 또 저런 생각을 하냐? <laughs> 진짜 대단하다 진짜.
Listen to me. I understand I'm pressing you.
음...
But you need to listen if you really want to go forward with this.
어, 나 여기 길 없다. 그니까 그거네. 어, 출구를 찾고 싶으면 내 말을 들어라. <laughs> 안 좋게 생각하면 그거고 좋게 생각하면은 내가 너희를 도와줄게 이거 같은데, 진짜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 되게 의미가 많이 달라진다. 가자. 너무 힘들다. <laughs> 진짜 머리 터질 것 같아. <laughs> 근데 재밌어요. 되게 재밌긴 재밌는데 뭔가 풀어가는 맛에 하는 거라 재밌긴 재밌는데 어렵기도 하네. 이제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저 빛이 오기 전에 내가 도망가야 되겠는데? 어? 뭐야? 아, 저 어떻게 내가 뭘 해야 되나? 나온 관련이 아예 없네? 얘 왜 이렇게 높이 떠?
어?
Trust me.
아, 으, 아이고.
It might... Trust me. It might seem difficult, but listening will help.
음.
Listening helped. But she helped too.
닌 존댓말한다.
She was the one who really, really helped.
얘는 주인공은 막 반말하던데.
I just want to give you advice. I want to get you out of here.
도와주는 사람은 누굴까? 내 탈출을 도와주네?
And if you wish to get out, if you really wish to get out and not wander around being afraid of every single thing you see or feel, then you need to go on and listen.
뭔가 진짜 뭐 심리치료 같은 거? 뭔가 그런 걸 받고 있는 상황 같기도 하고, 그 이 아이가 겪고 있는 그런 거를 탈출하려는 거를 이런 식으로 표현해서 이 얘기하는 사람이 선생님인 거고, 그렇게 해서 도와주려는 게 아닐까 싶어요. 여기서 나가게 되면은 이제 이 애가 겪고 있는 그런 게 없어진다고 봐야 되는 건가? 약간 그런 거? 뭐라고 써 있는 거야? 내 에너지? 약간 정말, 그러니까 얘를 정말 도와주고 싶어서 하는 말인 건지 아니면 글쎄 어떻게 되는 걸까? 음. 어, 돌아서 먹는 건가? 뭐야? 저, 아, 전기를 꺼야 되나 보다. 전기를 어떻게 꺼? 오, 계속 지켜봤어. 아, 이거 네가 해주면은, 아, 이것도 안 되네. 당신은 관찰해왔죠. 어! 됐어. 뭐 어떻게 했는지도 모르겠네요. <laughs> 도저히 안 되겠군. 이제 이 주인공이, 아, 저 그림자가 어떻게 가야 할지를 도와줘야 되는데, 야, 휴. 문제는 저건데, 와, 진짜 어렵다, 어려워. 밀면 안 될 텐데? <laughs> 알면서 해보는. 좋았어. 이야, 너무 힘들다. 그리고 나는 아까 같은 방식으로 하면 되니까 어떻게 했더라? 내가 어떻게 했지? 이거지? 어? 뭐야? 모르겠네요. 그냥 가자. <laughs> 이해가 안 가. <laughs> 아니 사실 이해는 잘 조금 가는데 뭐 먹을 거 없나 보다.
We're better off without you.
아저씨.
You will not be able to hear me if you don't want to.
음.
I'm not sure we should do that.
근데 왜 이렇게 잘 들리는 걸까? 와우. 물?
You know, I've never gone this far before.
헉, 이게 다 물이구나.
Maybe they were kind of right.
음.
I know.
이거를 내가 끌어서 여기에 맞춰야 되나 보다.
I guess I don't really know this place.
전기.
It was bad to pretend I did.
어. 오! 예.
But I'd rather be alone with you than with them.
얘가 친구가 필요했던 거 아닐까?
That's nice. Now we're completely lost, though.
뭐야, 안 가지는데?
I'm sorry.
이벤트인가? 미안해. 어, 배다. 순간 뛰어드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미안해라 그래가지고. 혼자 살아남나. <laughs> 하긴 뛰어내리는 건 혼자 사는 게 아니지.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그만. 제발. 아, 제발 나한테 또 이렇게 나를 또 힘들게. 지금 이게 있다는 거는 저기요? <laughs> 저기까지 올라가 봐야, 아니야, 올라가기엔 너무 시간이 촉박한데? 나를 왜 이렇게. 어? 아, 여기 왠지 새 있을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이렇게 가도 되는 건가? 아, 그러네. 새 있다. 돌아가자. 위로 가야 돼. 됐어. 아, 아하. 아, 왜 이래? <laughs> 이거 하다가 성격 버리겠는데요? <laughs> 아, 잠깐만. 왜 이러냐고. <laughs> 이거 하다 성격 버리겠어. 예. 잡음? 어, 순간 내 마이크에서 나는 줄. 어. 어, 나도 이거 타는 거야, 설마?
We're lost, and you might have driven away our only help.
길을 잃었는데 네가 유일한 도움을 거둬찬 걸지도 몰라.
They were mean.
아, 산막이래. 거듭남. 언제 끝나요? 이 게임? <laughs> 너무 긴데?
It was probably my fault everything broke in the first place.
근데
And now it's your fault that we're lost.
헉, 니 탓. 순전히 니 탓. 얘네 이러다 분열 생기겠는데? 게임 소리 조금만 키울게요. 제가 이거 스팀에서 대충 봐봤는데 아, 팔 막까지 있다는 걸 제가 봤거든요. 근데 지금 삼 막? 끝나기까지가 지금 시간이 좀 걸렸는데 이게 어떻게 되려나? 음...
My own fault. They were mean. They keep ordering us around and it's my fault.
내 잘못. 어...
Not really.
저거 새 먹는 거 앞전에 못 먹은 거 많았잖아요. 그냥 새가 되게 많이 뿌려주셨으면 좋겠다. 그 앞으로 가면서 그냥 다 먹게끔? 그러지 않겠지. 갑자기 배 있는 대로 어, 이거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이게 왜 필요한 거지?
Things were just off balance. What do you mean by that?
아귀가? 근데 얘 있는데 이걸 하면은 에? 뭐야 갑자기? 뭐야?
It was time for us.
어? 뭐예요? 나 지금 버그 걸린 줄 알았어.
It was time for us
오오오. 헉? 뭐야? 어? 아니 이거 너무 어렵잖아. 어휴.
to seek help.
아, 그냥 확 떨어지는구나 이게.
They were, they were here for us. They hurt me.
와, 어려워.
Are you on their side?
아니 근데 점점 퍼즐이 어려워지고 그러니까 이 방식이 어려워지니까 이 스토리에 집중이 안 되는데요? <laughs> 뭐 잘 못 들었어.
You have to understand. They were our guides and you drove them away.
음.
So what?
So what? 어우, 와. 제 마이크 소리 아니에요. <laughs> 여기서 나는 건데. 어, 어, 이거 가는 방식이, 어, 됐다. 어휴. 음. 어? 위에 뭐가 있는데? 잠깐만. 어, 모두 부서져. 무슨 글씨가. 또네? 아, 아니지.
그러면 저거를? 잠깐만, 이거 너무 팍 떨어지는데? 헉! 말도 안 돼. 이게 된다고? 그러면 난 어떻게 떨어져야 돼? 이게 <laughs> 된다는 게 너무 놀라운데? 근데 문제는 어? 이거 아무것도 안 되는데? 이거 진짜 먹는 게 점점 어려워지네요. 얘가 아까 그럼 얘가 위로 올라탈 수 있다는 거는? 응? 응. 이렇게 해서 그래, 뭔가 이렇게 해서 문 닫고 아까 천장을 올라탔잖아요. 아, 그냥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는 거야. 너무 어려워. 다시 열어. 그래서 떨어져도 되지 않나? 어! 그냥 떨어지면 되겠다. 어, 왜 자꾸 일로 떨어지지? 어, 됐다. 뭐야? 아까는 안 됐는데. 음흠. 힘들구만. 다시는 절대 누구도 믿지 않아?
You want to get out so bad, even if it hurts me.
목소리 진짜 특이하다.
I didn't want you to get hurt.
어.
Yes, you did.
음, 어우.
That's exactly what you wanted.
헉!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었네, 밑에 애는. 전부 네 탓, 으. 전부 네 탓이야. 헉! 둘이 설마 이렇게 싸워서 네가 비난했어. 고집을 부렸어. 헉! 책임을 물었어. 음, 서로 엇갈리기 시작하는데요, 이제. 스스로를 고립했어.
If you could just let me explain.
음,
Explain what? What I meant by that. I'm so sorry.
어? 뭐야? 당신 사과는 절대 믿지 않아.
Please, you have to understand I need to get out of here.
나는 변했어. 변해야 했어. 나는 이곳에 와야만 했어. 잠깐만, 이거 움직이면 안 되는데? 저거를 먹으려면? 아, 오, 와, 이렇게. 뭐지, 이게?
아, 음. 어디 딴 데로 좀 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음. 아, 그리고 나는 그냥 떨어, 일로 가면 되겠다. 일로 가서. 아닌데? 뭔가 좀 이상한데 지금? 설마. 와, 진짜. 어휴, 이 게임 정말 뭘까? <laughs> 아, 맞아, 해야지 이거. 그리고
You always say you need more. I don't. I just need my friends and my castle and my books.
스스로 생각하지도 스스로 애쓰지도 스스로. 음, 사이가 많이 틀어졌는데? 갈 길이 없는 거지? 아, 어, 음.
Stop following me. I want to be alone. No, I won't leave you alone anymore.
뭔가 이 주인공을 좀 이렇게 맞는 길? 뭐 그런 쪽으로 데려가려고 그러는 건가? 그냥 같이 함께 하겠다는 뜻이겠죠?
You made everything bad again. I'm apologizing here, and you don't even try to listen. Try a bit harder. You're telling me to try harder? Really? You're the one telling me to try harder?
어? 근데 지금 갑자기 생각난 건데 솔직히 똑같은 앤데 목소리가 다르잖아요. 위에는 그림자는 어른이고 밑에는 앤데 설마 자기 자신은 맞는데 어른이었던 내가 어, 어렸던 나, 나한테 하는 얘기인가?
Do what you want. I Won't help you anymore. You're on your own now.
진짜 앉았어. <gasps> 나 많이 먹었다.
I never do what I want. You're the one who's stubborn and keeps acting on her own.
되게 많이 먹었는데요? 벌써 뭐 육십 몇 갠데? 잠깐 나 뭐 어떻게 하라고 일로 뭐 있어? 아이고 왜 일로 잠깐만 뭘 어떻게 하라고 지금 이렇게 있는 걸까? 쟤는 어디 갔어요? 음... 뭐... 오, 오! 아하, 그냥 떨어지면 되는 건, 아, 이렇게? 음... 어허. 오, 오. 야, 어지러워. <gasps> 키까지 바뀌니까 너무 헷갈린다. 아, 아. <laughs>
Are you really going to be like this? Let me do all the work for you.
어? 다시 떨어질 순 없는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라고? 어쩌라는 거죠? 다시 떨어지라는 건 아닐 텐데. 에헤이. <laughs> 어, 아, 이렇게 갈 수 있는 거구나. 아, 아, 어우, 야, 너무 어렵네.
I understand that I may have made a mistake.
와, 진짜 게임 어렵다.
Forgive me. Please.
Forgive me, please. 삐졌네, 삐졌어.
Come on, don't shut me out again.
내 말을 듣고 있어. 하지만 대답해주지 않아.
Some advice, maybe?
오, 야야야야, 오, 무서워요. 아, 저거 먹어야 돼요. 아주 희미하고 아주 어렴풋하게 망설임을 내비치니 유혹이 내 마음을 장악해 모든 결정권을 거머쥔다.
What did you say?
유혹? 그 아이 어디로 갔지? 응? 문? 잠깐만, 일로 오는 게 아닌 것 같아. 어,
Hello?
일로 가는 건가 봐.
Hello?
아?
Hello?
Hello. 얘는 어디 간 걸까? 돌아보지도 않아.
Oh no.
아우 나. 우와. 이거 먹게 해줘요. 이거 그냥 돌면 먹을 수 있겠지? 우와. 아, 우와. 먹게 해줘요. 아, 잠깐만요. 계속 이렇게 돌기만 할 거야? 어떻게 먹지 저거? 아, 일로 가서 일로 떨어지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이러면 되잖아.
Am I going in circles?
그러게. 우와. 아니야, 저쪽인데? 크게. 조작이 되긴 되는데 잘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Am I going the right way? Where are you?
어디야?
Nowhere.
아무데도. 혼자가 될 수 없어. 될 수도 없어. 이제 움직여지는 건가? 아. 와.
Where were you? What were you doing? Nothing.
알려주지도 않네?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와, 진짜 많이 했다. 어지러울라 그래. <laughs> 다음에 좀 더 이어서 해보도록 하고요. 와, 오늘 퍼즐이 제일 어려웠다, 진짜. 하, 그래, 처음이 너무 쉬웠어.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또 해볼게요. 안녕.